명상이나 참선을 하는 수행자이면 그 누구나 맑음, 밝음, 고요함, 상쾌함 등을 추구합니다. 저 역시 한때는 그것이 수행의 목표라고 여겼던 적이 있었습니다. 나중에야 그런 게 범부선에 불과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그렇긴 해도 이처럼 육체적, 심리적 안정을 성취하는 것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무언가 끝내주는 현상과 경계 속에 만족하면서 눌러앉아 탐닉하며 더 이상의 진보를 구하지 않기 때문에 능엄경에서는 특별히 수음영역에서 맞닥뜨리는 작은 것을 얻고서 만족하는 경계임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정도의 경계를 성취하는 것만 해도 대단한 수준입니다. 다만 이 경계가 어쩌다 한 번씩 나타난다면 아직 세금을 완전히 벗어난 상태에서의 수음영역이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수행자의 육체적, 심리적 안정이 어느 때 특별히 좋으면 별안간 나타났다가 금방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하는 이러한 맑음, 밝음, 고요함, 상쾌함 등이 어떤 것을 가리키는지 명확히 알고, 또한 내가 마음만 먹으면 그런 경계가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어야 이른바 마구니 경계에 근접한 것입니다. 깜냥도 안 되면 마구니가 애당초 접근하지도 않습니다. 능엄경에서는 이 단계에 이르면 한없는 경안이 갑자기 나타난다고 합니다. 경안은 한자로 가벼울 경, 편안할 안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글자 그대로 홀가분하고 편안한 마음 상태라고 해석해도 크게 틀린 것은 아니지만 수행자의 입장에서는 이러한 불교 용어를 더 치밀하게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불교유식학에 의하면 경안은 11가지의 선심소 중의 하나입니다. 일반인은 생리적, 심리적으로 온갖 속박을 받아 무거운 상태에 있는데 현실적 측면에서 보면 정신과 육체의 활동이 자유롭지 못하고 평온하지 못하며 잠재적 측면에서 보면 제8 아뢰야식에 있는 악종자가 일으키는 속박입니다. 경안은 이러한 무거운 상태를 멀리 벗어나 신심이 조화로운 상태를 가리킵니다. 아울러 혼침을 치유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경안은 항상 일어나는 게 아니라 선정에 들어갔을 때라야 가능하므로 유식학의 이론을 알고 경안의 특성과 작용을 지혜롭게 활용하지 못하면 능엄경에서 말하는 청정함을 좋아하는 마구니의 유혹을 받게 됩니다. 수행자가 매우 정밀하게 밝게 만드는 이치를 깨닫고 나서 참된 선지식이나 경전의 가르침을 들은 바 없으면 계속 청정함만을 추구하면서 이러한 작은 경계를 마치 대단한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경안에 탐닉하지 않길 간절히 발원합니다.